전 지금도 원장한테 너무 감사하다고 말을 합니다.
대유준상 배우님 오늘 모시고.
제가 40살 딱 초반 됐을 때 오재국 원장님이 보았어요.
아, 네네네네. 보아스 이비인후과의 오재국 원장님.
40이 넘으신 다음에 두 배로 훈련하셔야지 후배들이랑 같이 무대에 설 수 있습니다.
어.
라고 저한테 얘기를 한 거예요. 갑자기.
네.
전 지금도 원장한테 너무 감사하다고 말을 합니다. 두 배로 훈련한다는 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 지금 연습도 많이 하시지만 지금보다 더 강도 있게 하셔야지 따라갈 수 있을 겁니다.
음. 어.
원장 너무 고마워. 나 지금부터 두 배로 훈련할게. 40대부터 더 훈련을 하게 된 거예요.
목도 성대도 일종의 근육이니까 그 근력을 키우려면 꾸준하고 또 근육량을 더 올려줘야 되는 거군요.
근육이라서. 예. 맞습니다. 그런 마음에서 시작된 거예요.
네.
네, 안녕하세요. 오재국입니다. 카이 배우님, 카이 클래식 응원하고요. 유준상 배우님, 제가 해드렸던 사소한 조언 하나를 기억하시고 늘 성실하게 임하시는 그 모습 늘 존경합니다. 두 분 모두 응원합니다.
목소리는 오재국.